섬관광이 각광을 받으며 도서지역도 주말이면 많은 사람들로 북적대는 모습에 지역경제가 활기찬 것 같아 지역구의원으로 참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직 도서지역은 여러 가지 면에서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지리적 특성상 모든 면이 육지 지역과 같을 수는 없겠지만 행정의 관심과 투자로 일정 부분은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016년 4월 말을 기준으로 우리 시 도서면 인구는 욕지면 2,067명, 한산면 2,195명, 사랑면 1,581명으로 총 5,843명이고 그 추이는 감소세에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는 도서지역의 발전을 도모하고 주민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 각종 정주 여건 개선 시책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도서종합 개발사업을 비롯한 기반시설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조례 입법을 통하여 여객선비 지원, LPG 가스 용기 교체 비용 지원 등 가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다방면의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빠지지 않았나 의구심이 듭니다. 사람들이 도시를 선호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의료와 교육이 가장 큰 이유라 생각합니다. 교육 문제는 인터넷 기술 발달로 어느 정도는 극복할 수 있으나 의료 문제는 내가 사는 이곳에 병원이 없다면 그리고 의사가 없다면 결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현재 도서지역은 보건지소와 보건진료소에 의료 서비스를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정성껏 의료에 임해 주시고 있지만 도시의 병원과 비교할 때 의료 서비스 여건이 열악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도서지역에서는 응급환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119 소방정이나 해양경찰선, 정기여객선을 이용하거나 낚싯배와 같은 사선을 이용하여 육지까지 후송하고 육지에 대기하고 있던 119 구급차가 병원으로 후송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문제는 육지에서는 응급환자가 발생 시 언제든지 신속히 병원으로 후송할 수 있지만 도서지역에서는 병원으로 후송하기까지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응급환자는 1분 1초가 같다고 합니다. 119 소방정이 도착하는 데는 50분 정도가 소요되고 해양경찰서 및 정기여객선을 기다리는 시간도 응급환자에게는 너무나 긴 시간입니다. 이런 이유로 도서지역 주민들은 경제적 부담에도 불구하고 종종 사선을 이용하여 환자를 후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타 지자체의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2016년 4월 27일 대전일보의 보도를 보면 충남 보령시에서는 2009년 도서 응급환자 이송운항 점검 조례를 제정하였고 2012년도에는 도서지역을 방문하는 관광객까지 그 수혜 혜택을 확대하였습니다. 그 결과 2015년에는 58건, 올해 1분기만 19건의 이용 신청이 있었고 119 구급차와 연계하여 응급환자를 신속히 후송함으로써 시민의 생명보호로 직결되어 큰 호응을 받고 있는 내용입니다. 조례의 주요 내용은 시장 또는 공공기관의 요청에 의하여 응급환자를 수송하는 민간 소유의 선박과 소방서장이 지정하는 119 나리미선에 대하여 환자 수송에 소요되는 선박 유류대 및 인건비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보령시에서는 올해 1,000만 원의 예산을 편성하여 추진하고 있고 전남 신안군에서도 1,520만 원의 예산을 편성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야말로 적은 예산으로 주민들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효과적인 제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공무원 여러분, 우리 시는 항상 이야기합니다. 바다의 땅 통영이라고. 그리고 그 바다를 수놓은 570여 개의 아름다운 섬이 있다고. 하지만 그곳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고충을 헤아리지 못한다면 멀지않아 그 섬은 항폐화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섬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는 주민들의 의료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기는 어렵겠지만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조로 제가 말씀드린 제도를 도입한 그동안 막무됐던 도서 지역 주민들의 서글픔이 조금은 달라질 것이라 생각하면서 이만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